셋째 날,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네, 우리도 과거에 어떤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어떤 선입견, 편견을 가질 수 있잖아요. 어떤 사건이 생기면 그 사람 또 어떻게 잘못했네?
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되나요? 바로 비난이 제기되는 얘기죠. 그래서 이때에 이 갈등이 생기고 그때 조사위원회의 책임자로 누가 선택이 되었나요? 네, 비느하스가 책임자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왜 선택이 되었죠? 비느하스는 대제사장의 아들로서 과거에 바알보올의 사건에서 죄를 멈추게 하는데 누구보다도 단호하게 행동했던 인물이 바로 이 비느하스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쳤더라.
네, 그래서 그는 이 연설에서 그 당시의 죄를 아간의 죄와 연결하면서 이번에 두 지파 반이 저질렀다고 의심받는 죄와 동일한 성격으로 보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비느하스의 말은 충분히 논리적이었고 새로 세운 제단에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체를 징계하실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죄를 짓기 전에 그들에게 이 문제를 바로 잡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성소가 있는 요단 서편으로 돌아오는 선택지를 제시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요단 서편, 아까 얘기했던 성소가 있는 실로가 있는 그곳에 성소가 요단 서편에 있는데 그들에게 어떻게 너희들이 분배받은 이 땅이 너희들이 살기에 불편하거나 혹은 제사를 드리는데 불편하게 되면 어떻게 오라는 것이에요? 다시 서편으로 와라. 그럼 우리가 다시 땅을 나눠주겠다라고 이렇게 제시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네, 그래서 비느하스는 분명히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다른 대표들은 요단 서편의 아홉과 반 지파의 대표자들 10명이었죠. 그리고 각자 이스라엘 지파에서 말 그대로의 조상의 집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의 들이었습니다. 여기에 범죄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 범죄는 무단으로 제단을 쌓는 행위가 배교, 우상숭배, 부도덕으로 이뤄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할 것이라는 아홉과 반 지파의 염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발람의 제의에 따라 모압 왕은 그들의 신들을 높이는 대축제일을 정하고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참석을 권유할 수 있도록 그것은 비밀리에 준비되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발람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알고 있었으므로 발람은 자기의 목적을 성취하는 데 거의 어려움이 없었다. 많은 백성이 그와 함께 축제에 참가하였다. 그들은 대담하게도 금지된 곳으로 나아가 사단의 올무에 걸렸다. 노래와 춤과 이교 축제의 아름다움에 현혹되어 그들은 여호와께 대한 충절을 포기하였다. 환락과 축연에 가담하여 술을 마시며 방종할 때 그들의 지각은 몽롱해져 마침내 자제력을 잃고 말았다. 정욕이 그들을 완전히 지배하였다. 음탕한 행위로 말미암아 양심을 더럽힌 그들은 우상에게 머리를 숙여 절하도록 권유를 받았다. 그들은 이교도의 제단에 희생 제물을 드리고 가장 비루한 의식에 참여하였다. 오래지 않아 이 독소는 치명적인 전염병처럼 이스라엘 진영에 퍼졌다. 전쟁으로 원수를 정복해야 할 이들이 이방 여인의 간계에 정복당하고 말았다. 온 백성이 들떠있는 것처럼 보였다. 통치자들과 지도자들이 범죄하는 첫 무리에 속해 있었으며 너무나 많은 백성이 범죄하여 거족족으로 배도하게 되었다. 이스라엘이 바알보올에게 부속된지라.
모세가 그 악을 감지했을 때는 원수의 계획이 이미 큰 성공을 거두어 이스라엘 백성이 브올산에서 음탕한 예배에 참가할 뿐 아니라 이교도의 의식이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에서도 거행되고 있었다. 연로한 지도자 모세는 분개하였고 하나님께서도 진노하셨다. 그들의 불의한 행위는 발람의 모든 사술이 행할 수 없었던 일을 이스라엘에게 행하였으니 곧 이스라엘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킨 것이었다. 백성은 신속히 내리는 형벌로 인하여 그들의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되었다. 무서운 염병이 진중에 퍼져 수만 명이 삽시간에 죽임을 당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에게 이 배도에 가담한 두목들을 죽이라고 명령하셨다. 이 명령은 신속히 집행되었다. 범죄자들은 죽임을 당했고 그들의 시체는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 높이 매달려 있었다. 두목들이 그처럼 혹독한 처벌을 받는 것을 보게 하심으로 회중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며 저들에 대한 그분의 분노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깊이 깨닫게 하셨다. 그 형벌이 공의로움을 깨달은 모든 백성은 급히 성막으로 나아가 눈물과 깊이 뉘우침으로 그들의 죄를 자백하였다. 이와 같이 그들의 성막문에 나와 하나님 앞에서 울고 있고 염병이 아직도 사람들을 죽이고 사사들은 그 무서운 임무를 집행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의 귀족 중 한 사람인 시므리는 미디안 백성의 한 종족의 공주인 미디안 창녀를 데리고 담대하게 진영으로 들어왔다. 이보다 더 대담하고 완고한 악행은 결코 없었다. 술에 벌겋게 된 시므리는 그의 죄를 소돔과 같다고 선포하고 자신의 수치를 영광으로 여겼다. 제사장과 지도자들이 슬픔과 굴욕 중에 엎드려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면서 여호와께 그분의 백성을 아끼시고 그분이 택하신 백성을 책하지 마시기를 간청하고 있을 때 이 이스라엘의 귀인은 마치 하나님의 형벌을 부인하고 민족의 사사들을 조롱하는 것처럼 회중의 목전에서 보라는 듯이 뽐내면서 범행하였다. 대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에 들어가서 그 둘을 살해하였다. 그리하여 염병이 멎고 하나님의 형벌을 집행한 그 제사장은 온 이스라엘 앞에서 존귀하게 여김을 받아 사제 직분이 그와 그의 가문에 영원히 보장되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대표를 구성하여 동편 지파에 대한 책망을 시작한다. 그들은 민족 전체에 영향을 끼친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염려하고 있었다.
제단 쌓은 이유 조사. 대표들은 저희 동포가 범죄한 것으로 생각하고 날카로운 책망으로 그들을 대하였다. 대사들은 그들이 여호와께 반역하였다고 비난하고 바알브올과 연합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떠한 형벌이 내렸는지를 기억하도록 명하였다. 비느하스는 온 이스라엘의 유익을 위하여 갓과 루벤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만일 희생제단이 없는 땅에 거하기를 원치 않는다면 건너편 너희 동포들의 소유지에서 분깃을 받을 수 있다고 하였다. 말과 행동이 부주의하여 불필요한 문제, 갈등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사람 마음을 모르면서 과거 경험 때문에 정죄하고 잘못 판단하기도 하는 어리석은 종입니다. 저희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성령께서 마음을 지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